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지금은 소외주이지만 하반기 대역전극을 펼칠 이 기업 2차전지 주도주 됩니다. 현 시장에서 가장 많은 개인 투자들의 관심이 몰려있는 게 바로 2차전지 산업이고요. 그 2차전지 산업에 대한 대다수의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전방산업인 전기차의 강세까지 연결이 되고 있고요. 그 전기차의 강세로 또 다른 연결된 순환의 사이클이 돌고 있는데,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현재는 소외주이지만 앞으로 하반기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2차전지, AI, 로봇 산업에 대한 총정리집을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반기에 나올 수 있는 시장의 주도주 후보는 2차전지, AI, 로봇 산업이 가장 명확한데 그 명확한 산업에 대한 총정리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리포트 안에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시장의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제가 자세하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해당 리포트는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시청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이 시청자분들께서 투자를 하기 전에 손쉽게 읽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20페이지가량으로 압축해서 만들어 놓은 정리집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그 방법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해당 내용 꼭 확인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오늘 내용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 지금은 소외주지만 하반기에 대역전극을 펼칠 이 기업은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흐름을 먼저 체크하신 다음에 이 종목에 대한 움직임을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한국 증시 같은 경우 어때요? 주주에 대한 환원율이 매우 낮습니다. 그것도 중국보다 낮아요. 배당, 자사주 매입 등을 통한 주주 환원율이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은 물론이고 중국 시장과 대비했을 때 한국 증시가 상당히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런 소극적인 주주 환원 기조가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사실 이 소극적인 주주 환원뿐만 아니라 이 북한이라는 지리적인 리스크도 분명히 있고 여러 가지에 대한 요인들이 있는데 어쨌든 그 중에서 이러한 소극적인 주주환원도 분명히 큰 문제가 되고 있고요. 이 주주환원율은 배당과 자사주 매입액의 합을 순이익으로 나눈 비율로 한국은 30%가 되지 않고요. 미국은 92%, 미국을 제외한 선진국들은 68% 수준이고요. 신흥국은 37%, 중국 같은 경우에도 30% 이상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한국 증시의 소극적인 주주환원 기조가 지속되는 한 외국인 자본의 지속적인 유입은 어려울 것이다 라는 전망입니다. 즉 외국인들이 이 국내 주식을 사들일 때 증시의 부양이 나올 수 있지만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를 집어 던질 때는 증시의 하락 낙폭을 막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게 오늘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밖에도 이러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나타난 여러 가지에 대한 현상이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코스닥의 개인 투자들의 투자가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에 대한 비중이 적은 코스닥에 개인 투자들의 투자가 몰리고 있고요. 그 개인 투자들의 투자가 몰리는 코스닥 시장의 특정한 종목에 최근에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개인 수급의 힘으로 에코프로가 장중 100만 원을 넘어서면서 황제주로 등극을 했고요. 2007년 9월에 동일철강 이후 16년 만에 나온 황제주로 코스닥 시장 5번째 황제주에 등극을 합니다. 이게 개인 투자들이 올해 들어서 에코프로를 1조 8천억 원 가까이 사들였고요. 100만 원을 뚫는 날에도 상당히 높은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1719억 원에 대한 순매수를 단행을 합니다. 에코프로 공매도 잔액은 반대로 <clears throat> 3월까지만 하더라도 1,000억 원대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주가에 대한 상승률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지난달 중순 꾸준히 1조 2천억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겠죠. 근데 개인 투자자의 수급으로 이 매도를 사들여서 주가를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특히나 지금 에코프로가 단순히 기업에 대한 가치만으로 주가가 올라갔다라는 평가는 아닌 게 사실입니다. 현재 에코프로 형제들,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BM도 그렇고 카카오의 시가총액을 넘어서면서 과도하다라는 우려가 적지 않게 나오고 있으며 외국인 공매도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에코프로를 두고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밈 주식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미국에서 IRA에 대한 수혜도 분명히 기대가 되겠죠.
양극재 생산부터 폐배터리 리사이클링까지 사실 수직계열화가 되어 있는 기업들이 포스코그룹과 에코프로그룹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 전방산업의 흐름이 본격 성장하는 단계인 만큼 후방산업까지 영향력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했을 때 현재 외국인들은 3월달 이후에 공매도를 강하게 했고요. 개인 투자들의 힘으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높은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그 결과 에코프로는 현재 치명타를 입고 있고요. 여기에서 주가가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외국인들의 치명타가 개인 투자들의 치명타보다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봤을 때도 우리가 어느 정도 현재 국내 증시에서 코스닥 시장에서 에코프로가 갖고 있는 의미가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전방산업의 흐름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국내 기업 중에서 현대차와 기아가 엄청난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테슬라부터 비야디까지 전기차에 대한 현재 상용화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에서도 뉴욕 증시에 참여하는 개인 투자들의 관심이 AI에서 전기차로 이동하게 됩니다. 전체 시장 거래량에서 개인 투자들이 차지하는 자금 비중이 원래 100 중에서 14%밖에 안 됐는데 지금 22%대까지 급격하게 증가를 했고요. 미국 IRA에 따른 보조금과 저가 공세 덕분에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며 테슬라 판매 기록을 다시 깨면서 현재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폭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 국내 전기차 경쟁력이 엔저 현상에서 자유롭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엔저를 체크하는 이유가 현재 전기차 시장뿐만 아니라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기업이 두 개가 있습니다. 폭스바겐과 도요타죠. 그 중에서 도요타는 특히나 엔저 현상에서 수출을 엄청나게 늘리면서 국내 기업들을 수출의 쓴맛을 보게 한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엔저 수출 타격은 옛말이다. 미국에서 도요타 출고가 줄고 현대차는 증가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실제로 과거 엔화 약세는 자동차 수출에 부정적인 이슈를 가지고 왔습니다. 수출 시장에서 한국산 자동차가 가격 아닌 품질로 경쟁을 하면서 환율 영향이 크지 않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 자동차 시장에서 현대차는 값싼 자동차라는 인식이 강했는데 이제는 품질로의 경쟁력에서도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차랑 기아가 올해 상반기 미국에서 전년 대비 17% 판매량 증가를 했고요. 상반기 기준에서는 첫 4위이면서 전기차 기준에서는 테슬라에 이어서 2위를 기록을 합니다. 즉 현대차에 대한 미국 시장 진출의 판매 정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미국에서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대미 수출에 대한 중요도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본다고 했을 때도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 시장의 흐름을 예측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아니 대미 수출에 대한 중요도 증가하는 거 알겠다. 근데 현재 미국과 중국이 싸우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거 아니냐, 왜 미국만 집중을 하냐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글로벌 공급망 재편 이후로 대중 수출 비중이 줄고 대미 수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대미 수출 비중이 높아진 핵심 산업으로는 자동차와 전력기기가 있고요. 향후 한국의 최대 수출국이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으며 한국과 중국의 주가 상관도는 상대적으로 낮아질 것으로 현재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반도체 수출이 힘을 못 쓰고 있는 지금 핵심 산업, 자동차 산업에 대한 수출을 우리가 주목해 볼 수밖에 없고요. 그 중심에서 현대차가 상당히 높은 수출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2008년도부터입니다. 중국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높았는데 2020년도, 2021년도 들어서면서 현재 중국과 상당히 유사한 수출에 대한 비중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중심에는 자동차와 전자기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아니 그러면은 중국 시장을 볼 필요 없는 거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고요. 아니 그러면은 현재 미국 시장에 대한 판매량이 늘고 있는데 미국 시장에서 뭐가 그렇게 잘 나가냐 물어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전자와 후자 중에서 후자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대미 수출액 1위부터 5위까지가 자동차 관련 부품입니다. 이미 한국의 무역수지 흑자 1위 국가이고요. 대미 수출액 1위부터 5위가 모두 자동차 관련된 부품입니다. 1위가 이제 승용차, 자동차에 대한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요. 그 다음이 자동차 부품이고요. 기타 자동차, 그 다음에 축전 전지, 전기 자동차 등 여기 있는 내용들이 대표적인 1위, 2위, 3위, 4위, 5위 순이고요.
5개 품목이 전체 대미 수출액의 40% 가까이를 차지하면서 국내 자동차 산업에 대한 중요도가 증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내용만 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이상 말씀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현대차랑 기아가 잘 나가는 건 알겠다. 근데 현대랑 기아가 잘 나가고 그로 인해서 2차전지 배터리들 잘 나가는 거 알겠는데 그 밖에 잘 나갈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겠죠. 일단 대표적으로 부품 계열사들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올해 2분기 역대적 실적이 전망되는 가운데 그룹 내 부품 계열사들도 연달아서 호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 부품 계열사들이 현대차와 기아한테 납품을 하니까요. 지난해 글로벌 판매 빅3에 오른 실적 낙수 효과도 제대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코로나19 물류 대란으로 인해서 물류 상승이 올랐고요. 물류에 대한 가격이 올랐고요. 수출 기업들의 수익성에 파란불이 들어오는 추세였는데 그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이러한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파란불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실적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의심하는 투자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단순히 파란불에서 들어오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수출에 대한 비중을 늘려야 되잖아요. 2025년도 상반기 가동을 목표로 건설 중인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이 본격적으로 내년에 가동됨에 따라서 부품수 급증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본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해드렸어요. 일단 국내 증시는 외국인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현재 미국에서도 AI에서 전기차로 넘어가고 있고요. 국내 시장에서도 현재 미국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 점점점 늘어남에 따라서 미국에서 많이 팔리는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결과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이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완성차 판매가 훨훨 날아가냐, 부품주도 싱싱. 국내 상장사 가운데 영업이익 1위와 2위를 기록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차와 기아가 나란히 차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국내 부품사들이 현대차 그룹뿐만 아니라 글로벌 완성차 업체로의 부품사 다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관측하고 있습니다. 자, 2025년을 시작으로 전기차 200에서 300만 대 생산 시대에 진입하려는 전기차 기업들이 부품에 대한 조달처 다변화를 해야 될 것으로 현재 시장은 전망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전기차의 전방산업 강세가 후방산업까지 연결되는 연속동장으로 시장에서 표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연속적인 상승 랠리가 지속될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수혜를 보실 필요가 없고요. 만약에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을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종목 두 개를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나노팀입니다. 나노팀은 이번에 현대모비스로부터 첫 열폭주 방지 소재 프로젝트에 수주를 합니다. 전자제품 화재 안전성 규제 강화 및 트렌드에 맞춰 작년 초부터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한 뒤에 첫 성과를 이뤘고요. 열폭주 방지 소재 관련 4개의 특허를 출원해서 사실상 후방 업체들이 특허를 회피해서 시장에 진출하는 건 쉽지 않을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주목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종목으로는 삼보모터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차로부터 전기차용 부품인 250kW의 로터 아세이에 대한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요. 로터 아세이는 전기차 모터를 구동하게 해주는 부품으로 구동 역할의 핵심적인 부품입니다. 총 수주 금액이 3,557억 원으로 원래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한 1,000억 원이 좀 넘었거든요. 시가총액의 3배 규모로 계약이 되었고요. 이번 계약을 통해서 시작을 내연기관 중심이었습니다. 삼보모터스가 지금까지 내연기관 중심이었는데 앞으로는 친환경 자동차 부품으로 전환을 가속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그에 따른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삼보모터스 현재 상당히 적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빠질 때마다 사신다고 하시면은 앞으로 하반기에 높은 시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같이 높은 시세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2차 전지의 흐름, 에코프로가 왜 올랐냐? 사실상 이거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 코스닥 시장의 상징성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거는 현대차의 미국 진출, 그리고 국내 미국 시장 점유율에 대한 내용들부터 해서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던 나노팀과 삼보모터스, 아직 오르지 않은 두 종목을 통해서 높은 수익을 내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했던 나는 이거 다 알겠는데 2차전지, AI, 로봇 산업 등 총정리집 이거 어떻게 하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 총정리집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해당 총정리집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핸드폰에 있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열면 됩니다. 해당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키신 다음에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이 하나 나옵니다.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까지 여러분들께서 오픈을 하셨다면은 보이시는 설치 버튼을 누르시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해당 설치 이후에 또 이거 개인정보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전화번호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개인정보 유출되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 적는 란이 아예 없고요. 누구나 로그인 이후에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해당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이후에 로그인까지 마치게 되시면요, 어플리케이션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 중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급등 추천주 클릭하시면은 공지사항 세 번째에 있는 2차전지 AI 로봇 섹터 총정리가 있습니다. PDF 파일 다운로드 이후에 여러분들께서 해당 컨텐츠들 영구소장까지 가능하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김용민 대표가 매일매일 종목을 직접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급등 추천주 컨텐츠가 있습니다. 아직 7월 12일 종목 추천은 업로드가 되지 않았지만 매일매일 7월 10일, 7월 7일, 7월 6일, 7월 5일 매일매일 종목 추천이 업로드가 되고요. 그 밖에도 장정 급등 뉴스, 매일매일 나올 수 있는 시장의 핵심적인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급등주 분석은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강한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이 급등주들이 왜 이러한 시세가 나왔는지, 관련주가 뭐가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께서 100% 무료로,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평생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꼭 시간 내셔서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